알렉스, 책 제목 저자 부탁합니다.
책 제목은 이방인이고 저자는 Albert Camus입니다.
예, 오늘 몇 쪽 해주시겠습니까?
오늘 읽을 페이지는 구십삼 쪽입니다.
예, 연상독백 잘 부탁합니다. 저도 잘 쫓아가겠습니다. 시작하십시오.
변호사는
변호사는
침대에 걸터 앉아서
침대에 걸터 앉아서
내 사생활의 정보들이
내 사생활의 정보들이
입수되었다고
입수되었다고
설명해 주었다.
설명해 주었다.
최근에
최근에
엄마가 양로원에서
엄마가 양로원에서
사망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사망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그에 따라
그에 따라
마랑고에서
마랑고에서
조사가 벌어졌다.
조사가 벌어졌다.
그 결과 예심단은
그 결과 예심단은
엄마의 장례식 날
엄마의 장례식 날
내가 냉담한 태도를 보였다는
내가 냉담한 표정을 보였다는
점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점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변호사는 말을 이었다.
변호사는 말을 이었다.
알다시피
알다시피
이런 질문을 한다는 자체가
이런 질문을 한다는 자체가
좀 거북스러운 일이답니다, 일입니다만
좀 거북스러운 일입니다만
이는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만약 내가
만약 내가
이 문제에
이 문제에
제대로 답변하지 못하면
제대로 답변하지 못하면
그것이 기소 시에
그것이 기소 시에
커다란 쟁점으로
커다란 쟁점으로
불거질 수도 있으니까요.
불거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
그러니
협조 바랍니다.
협조 바랍니다.
그러고는 내게
그러고는 내게
엄마 장례식 날
엄마 장례식 날
과연 슬픔을 느꼈는지 물었다.
과연 슬픔을 느꼈는지 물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 되게 재밌는 장면 고르셨네요. 예, 스토리텔링 잘 부탁합니다.
시, 스토리텔링 시간적 배경은
예,
음, 뫼르소가 경찰에 잡힌 지는 약 일주일에서 조금 더 된 후이고
예,
어, 재판장과 변호사에 대해서 말한 일이, 말한 날이 있는데
음,
그 바로 다음 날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 변호사와 어, 처음 만남을 한 시점입니다.
예, 예.
공간적 배경은 뫼르소의 감옥 아니고
메르소가, 죄송합니다.
변호사가 찾아왔습니다.
메르소, 메르소가 있는 감옥이죠.
아, 네, 뫼르소가 있는 감옥 아니, 아닙니다.
예, 예, 예,
그곳으로 변호사가 찾아왔습니다.
예, 예,
그리고 변호사는 침대에 앉아서 뫼르소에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예.
어, 또 양로원도 나오고 엄마의, 엄마에 대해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과정, 조사를 하는 장소가 말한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음, 음, 예, 마랑고란 장소 오래간만에 다시 나오네요. 예,
네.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은
예,
어, 뫼르소, 그리고 변호사,
음흠,
뫼르소의 엄마,
음흠,
예심, 예심단이 있습니다.
예,
음, 예심단은 엄마에 대해 조사를 하는 사람들이고,
음흠,
변호사는 그들이 이렇게 찾은 정보에 대해서 변호를 할 수 있도록 이미 미리 대비하려고 뫼르소에게 이런 일들을 얘기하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흠, 음흠, 예, 예,
주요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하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음흠. 잠시만요. 네, 다시 코멘트 해주세요. 이 장면을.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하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음흠. 예, 예.
변호사가 감옥으로 찾아왔다입니다.
오, 단순한데 좋아요. 변호사가 감옥으로 찾아왔다. 예.
제가 이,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 변호사는 어, 메르소의 사생활 정보들이 입수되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음흠. 예.
두 번째, 메르소는 엄마의 장례식 날에 어, 냉담한 태도를 보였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 엄마의 장례식 날 슬픔을 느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변호사는 감옥으로 찾아왔다라는 문장을 제시하였습니다.
예, 예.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까 하면은 메르소는 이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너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답변했을까요?
제 생각엔 슬픔을 느끼긴 했는데
음.
그걸 잘 표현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아, 이러지 않았을까요? 별로 안 슬펐는데요, 라고. 어때요? 별로 슬프지 않았는데요, 라고 대답하지 않았을까요? 오히려? 그냥 제 생각인데 어떻습니까? 알렉스 생각은?
그러면은 좀 약간 일이 복잡해질 수 있으니까 신경질, 변- 변호사가 신경질을 낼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그냥 시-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했더라도 최대한 정상적으로 말했, 말하려 했을 것 같습니다.
음.
제 생각.
근데 그 메르소의 특징 아시잖아요. 그쵸?
네.
만약에 정말 슬펐는데요. 감정으로 이렇게 표가 잘 나지 않는 스타일이라서 그럽니다라고 얘기했을까요? 과연 메르소가? 그랬으면 아 그랬군요 라고 어쩐지 그럴 리가 없는데 어떻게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렇게 냉담하고 어? 그런 표정, 차분한 표정을 지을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어, 뭔가 사건이 그냥 다 유야무야 따뜻하게 끝나지 않을까요?
어,
이 결과 좀 아시잖아요, 내용. 그쵸?
어, 네.
어. 그러니까 제 의견에 동의하라는 게 아니고 알렉스 생각은 어떠냐는 것도 한번 또 다시 밤, 어, 바, 어, 다르게 어, 자기 의견을 내셔도 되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예, 별로 슬프지 않았는데요. 그게 왜 슬프죠? 라고 그랬을 것 같은데 알렉스 생각은 어떻습니까?
음, 저는 어, 좀 슬펐는데 그날 표현을 못했습니다.
음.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어떻게 했죠?
실제로는 그 뭐라고 했냐면 엄마를 사랑하지만
예. 음.
그 사실은 아무런 의미도 없고
음흠.
어, 누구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바라기도 하지 않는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음흠. 자신을 다시요. 맨, 맨 끝에.
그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바라기도 하지 않는가 라고.
아, 그러니까요. 예. 별로 안 슬펐다는 거 아니에요. 뭐 고통스럽게 외롭게 늙으신 어머니가 절대 나쁜 의미 아닙니다. 더 편하게 편한 곳으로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물론 이제 그 어머니의 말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저는 요, 요 답변이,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여기가 참 중요한 부분이라서 얘기가 길어지는데, 한국적인 자아들로서의 대화가 우리 둘이 왜 살인사건과 이 용의자, 이 피의자가 왜, 아, 용의자가 아니죠. 이제 피의자죠. 결론이 났으니까. 요 피의자가 왜 예전에 어머니 장례식장에서의 표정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죠? 그게 왜 중요하죠? 사람을 죽인 그 자체에서 시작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 사람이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그렇게 슬퍼하지 않고 냉담했다는 자체가 왜 이 사람의 살인과 연관이 있는 거죠? 알렉스?
그건 <laughs> 약간 정신적으로
음, 음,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
음, 예,
이런 제대로 된 판단을 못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예, 예, 어, 어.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면 오히려 감형이 되잖아요. 그 병력이 참작돼서 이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사형인데 무기징역을 한다. 이래서 조금 감형한다.
네.
양형이라 그러는데 조금 그거 기다리면 음.
여기서는 반대인 것 같습니다.
아, 아하.
오히려 좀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제정신이 아니어서 못된 짓을 했다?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니까 그 시대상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안 살아봐서 더 제거해야 한다는 그런 흐름이 흐르네요.
네.
맞죠? 예. 더 제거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아, 거의 뭐 이거는 몇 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나중에 우리 알렉스 저기 이 책 끝나면 한 시간짜리 작은 강의 하나 해주세요.
알겠죠? 여기 클럽에 와서 저랑 팟캐스트 합시다. 저기 중삼 남학생의 이방인 이야기 어때요? 책떨이 끝나면 한 시간짜리 저랑 팟캐스트 하나 할래요? 할 수 있죠? 예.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요 부분만 가지고 하루 종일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자, 영어 들어가겠습니다. Yes. Open your book, introduce your page, and write the author. Please go.
The book title is The Stranger, and the author is Camus.
Mm-hmm. Yes. Your page is
Page is sixty-four.
sixty-four. Yes. Start your reading.
He sat down
He sat down
on the bed
on the bed
and explained
and explained
to me
to me
that there had been
that there had been
some investigations
some investigations
into my private life.
into my private life. Life.
It had been learned
It had been learned
that my, my mother had died
that my mother had died
recently
recently
at the home.
at the home.
Inquiries
Inquiries
had then been made
had then been made
in Marengo.
in Marengo.
The investigators
The investigators
had learned that
had learned that
I had shown insensitivity
I had shown insensitivity
the day of Maman's funeral.
the day of Mama's funeral.
You understand,
You understand?
my lawyer said.
My lawyer said.
It's a little embarrassing
It's a bit rushing
for me to have to ask you this,
for me to ask this,
but it's very important.
but it's very important.
And it will be
And it will be
a strong argument
a strong argument
for the prosecution.
mm-hmm. for the prosecution
If I can't come up
if I can't come up
with some answers.
with some answers.
I wanted to I wanted me to help him.
He wanted to me to help him.
He asked
He asked
if I had felt
if I had felt
any sadness
any sadness
that day.
that day. Yes, let's move to storytelling, Alex.
The time background is when Meursault and the lawyer first met,
Mm-hmm. Mm-hmm.
and after a little more than a week,
Mm-hmm.
Meursault got arrested.
Mm.
And the place background is in, in the jail, the prison where Meursault is.
Mm-hmm. Mm-hmm.
The lawyer came to the jail,
Mm.
and there was Marengo, where Meursault's mother died.
Mm-hmm.
Yes. And the main characters are Meursault, the lawyer,
Mm-hmm.
uh, Meursault's mom, and the investigators.
Mm-hmm. Yes.
The investigators found out that found out about Meursault's mother, and lawyer the lawyer is trying to block or argue,
Mm-hmm. Mm.
argue their opinion.
Yes.
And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Is that that?
lawyer came to prison.
A lawyer, the lawyer came to the prison. Yes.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first,
Mm-hmm.
The lawyer explained the investigators there was was some investigations about my about Meursault's private life.
Mm-hmm. Yes, second.
And second, they found out that Maman's funeral recently there was Meursault's mother's funeral.
Mm.
And last, they asked if Meursault felt sad on that day.
Mm. So, therefore,
So, therefore, the key sentence is, lawyer came to prison.
mm-hmm. Yes. How blah blah.
And how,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Meursault will answer the question.
Mm. So he was very strange at his mama's funeral. So he was very strange when he uh, commented uh, what about the shooting or killing the Arabic person. So strange. Uh, how do you feel the, from the word strange, Alex? Strange.
I think I think Meursault is strange.
Mm-hmm.
He
Uh-huh.
he doesn't feel like normal people.
So strange, the word itself. Do you like the word strange? The word itself. Uh, what you don't like strange?
No,
So human beings, we, uh, all we human beings generally uh, don't like strange, even hate, or even scared of the word strange.
no.
So for example, in your town, you are walking on the street in your town. There is a strange early forty guy is walking around, you know, whole day. You see him five times, but you cannot understand where he is from or like that. So how do you feel toward him?
I feel
Uncomfortable?
Maybe.
Maybe uncomfortable, right? Mm-hmm. So if a new student into your classroom, but you guys should show hospitality to a new student, but uh, originally he is a strange student, right? New guy. Uh, what do you feel when you meet a new student uh, from another school? Do you feel instinctively friendly or comfortable or something uncomfortable?
Uh, new student.
Uh, yes, new student. Uh, you don't you don't know his uh, mm, instinctively.
I think I
Uh.
wouldn't feel. I would just be friends.
Oh, you just uh, what first? Uh, anyway, you want to be a friend of him, right?
Uh, yes, if he if he is funny or
Oh, you, uh, uh, no, no, you you don't know uh, about him. He, he uh, doesn't say anything. Just you and he, and he is standing in front uh, on the platform uh, in front of the uh, classroom, and he doesn't say anything.
uh,
You guys uh, are looking at him. So what do you feel? No information about him, right?
um
Mm-hmm.
not feel strange. I wouldn't I wouldn't feel strange.
Not feel strange, right? Yeah, that's strange. That is a, a basically strange. The word, uh, it includes some uncomfortable uh, and afraid. So uh, these days, Alex, what is the most strange, strangest uh, what thing in our society nowadays? The mega hit, very negatively. What is the strangest thing in our society?
Strange.
Yeah, these days, it came to us. So we are very uncomfortable. What is it?
COVID nineteen.
Right, that is strange. That is a strange. Listen carefully. Strange is unusual. But flu, uh, the flu is uh, was unusual, but now usual.
Huh.
But COVID nineteen is strange, unusual, and surprising, especially that is very difficult to explain or understand COVID nineteen.
Uh, yes.
Uh, but the flu is, uh, it occurred in, uh, World War First in, uh, what, uh, Europe. But at the time it was very strange, but now it has become usual. Yes, that is a strange. Yes, 오늘, 어, 북토킹 한번 해봤는데요. 어떤 점이 좋으셨나요?
좋았던 점은
음,
strange라는 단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서 좋았습니다.
음, 음, strange에 대해서 어떤 걸 느끼셨나요? 아까 strange란 단어 그 자체와 어떤 그 단어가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힘, 뭘 느끼셨나요?
단어 자체의 의미요? 의미 좀
어, 의미라든지 strange, 어.
여러 방면으로 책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strange는 우리 인간들 또는 동물의 모든 세계에서 평소에 보지 못한 거에 대한 본능적인 공포가 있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그 strange가 이게 뭔지 모르는 거야. 아군인지 적군인지. 이 COVID nineteen이 지금 그 현대사에 있어서 우리 인류 전체의 지금 최고의 strange가 된 거죠, 지금. 예. 그러니까 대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unusual을 되게 힘들어해요, 사실은. 예. 오늘 북토킹 조금 아쉬웠던 점 무엇이 있었습니까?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음.
음, 책을 읽을 때
음.
좀 어, 버벅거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뭐가 있었지? 없었는데? 아까 뭐 하나 단어, 뭐가 조금 어려운 단어 하나 있긴 있었는데, 어, 그거 빼고는 거의 없었는데, 아까 한 단어 정도가 뭔가 버벅거리는 게 있었는데. 아, 예.
아, 네.
이게 뭐였더라, 단어가? insensitivity인가? 예. 그 단어.
음, 예.
예, 예. 좋습니다.
그, 그게
아, 말씀하세요. 음. 예, insensitivity라는 단어가 조금 그랬죠. 예. 자, 오늘 저는 그, 어, 알렉스의 북토킹을 통해서 얻어 건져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저는 learn이요. learn을 우리는 무조건 무엇을 배웠다 그러는데 그 investigator들, 조사관들이 마렌고에서 아, 얘 이랬었지, 뭐 이랬었지. 그래서 알아왔다, 알아갔다, 알아왔다, 알았다. 우리가 그 knew를 많이 쓰는데 이거 knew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뭘 조사해서 데이터를 내가 축적해서 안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learn이라는 동사가 전 되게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어, 알렉스의 북토킹은 어, 깊이였다. 어, 한 단어에 대해서 깊이 있게 그 단어의 의미와 역사적인 출현 그리고 본능적인 우리의 태도까지 한번 지켜보는 좋은 북토킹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알렉스는 오늘 스스로 저의 북토킹은 무엇이다 한마디 해주시죠.
저희 북토킹은
예.
저희 북토킹은
음.
어, 저희 북토킹은
예. 잘하다가 왜 못해요? 다시 시작. 저희 북토킹은 무엇이다? 한 단어로 시작.
저희 북토킹은 변호사이다.
음. 어, 좋아요. 이런 거. 어떤 의미입니까?
음, 어, 서- 선생님의 의견에
음, 음.
그 약간 변호사 같이 반박하는 느낌으로 북토킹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예. 무조건 제 의견에 맞습니다라고 동조하지 마시고 어, 하물며 비합리적이더라도 반박하는 훈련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 인정하면 됩니다. 쿨하게. 좋습니다. 오늘 북토커로서 어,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하고 코멘트 해주사, 코멘트 해주시고 추천해 주세요.
제가 추천하는 영어 단어는
최고로 넣어주셔야 돼요. 다시 해주세요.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음.
insensitivity입니다.
Insensitivity. 예, 어떤 뜻이죠?
둔한,
어, 둔함도 좋고 무감각한, 알았죠? 예, 둔함, 괜찮아요.
네, 무감각한.
예, 무감각하다. 예, insensitivity 아주 고급 단어입니다. 예, 좋은 단어 좋았고요. 추천해 주셔서 오늘 수준 높은 북토킹 서로 같이 나눠서 좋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어, 꾸준하게 잘 공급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